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아, 어떻게 잘 편안하게 지내고 계시죠? 요즘 어, 굉장히 우리 주부들 굉장히 바쁜 시기죠. 어, 그래서 어, 김장을 해놔야 겨울, 한겨울 일 년을 어, 먹는 그런 양식이 되는 김장을 준비하시고 하시려면 굉장히 물질적인 것도 그렇지만 어, 마음적이고 몸적으로 굉장히 분주한 그런 아, 시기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오늘도 우리 그런 우리 다육마님들의 마음을 어, 또 생각하면서 오늘도 예쁘면서 또 때로는 저렴한 아이들 아, 데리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아, 시, 어, 예쁜 다육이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때로는 필요하신 거 있으면 문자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요 화분 다나공방 화분이죠. 요거 오백이십 번입니다. 오백이십 번인데요. 아, 요거 다나공방 화분 이번에 새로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져 있는 요런 화분을 아, 데리고 왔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배가 이렇게 볼록 나와져 있고요. 앞에 코사지는 아, 너무 예쁜 오렌지색, 빨간색, 핑크색으로 이렇게 색깔을 한번 맞춰 보았습니다. 꽃 모양은 똑같이 하면서 어, 이렇게 약간 파스텔 톤으로 되어져 있는 우아하면서 세련미가 넘치는 그런 색감으로 한번 아, 데리고 왔답니다. 어, 색깔도 예쁘지만 요거는 굉장히 다나공방하면 약간 무거운 감이 있었는데 어, 요거는 우리 걸이대에서 쓰시기 아주 좋은 그런 아, 다나공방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꽃 색깔 좀 보세요. 그리고 다 이렇게 꽃술이 이렇게 어, 입체감 있게 이런 식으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어, 예쁘기도 하면서 세련된 그런 아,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어, 요런 다나공방 화분 어, 많이들 보셨죠? 제가 요즘 어, 왜 이렇게 마음이 분주하고 했는지 영상을 제대로 못 올려서 요거를 어, 데리고 와서 한참 어, 있었는데 오늘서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가 되고요. 어, 요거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 요거 다 이렇게 아, 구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 그런 화분에다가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이런 화분입니다.
요 다나공방 화분 같은 경우는 어, 다리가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구멍은 이렇게 아주 동그랗게 잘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여기 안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으면서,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만 사천 원이에요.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아, 사만 이천 원에 한 개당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백이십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오백이십일 번입니다. 요 화분도 똑같이 아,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어, 제가 이번에는 어, 앞에 있는 코사지의 꽃들은 거의 똑같은 그런 아이로 준비를 했고요. 어, 밑에 화분만 색깔만 틀린 화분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이렇게 균열, 균일감 있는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들에다가 어, 위에 톤도 거의 똑같은 흡사한 그런 아이들로만 어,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나팔꽃 형식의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 밑에는 좁고 위로 갈수록 넓어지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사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런 화분들은 정리하기도 굉장히 아, 편하게 이렇게 나란히 걸이대에다가 이렇게 나란히 놓으시면 아주 딱 좋죠. 그래서 우리 다육마님들이 요즘 아, 베란다에서 그 다음에 어, 우리 어, 키핑장 걸이대에서 이렇게 사과 이제 촘촘히 막 저도 막 걸이대에다가 촘촘히 뒀는데요. 이런 식으로 할 때는 사각 화분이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화분이죠. 그리고 여기 앞에도 구멍이 이렇게 잘 되어져 있으면서 요거 다나공방 화분은 아이들을 심으면은 굉장히 돋보이면서 아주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요거 사이즈는 아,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 아까 거랑 거의 비슷한데 어, 요거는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 그리고 위에는 딱 정사각형, 어, 형식의, 어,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한 개당 만 천 원씩이기 때문에 아, 사만 사천 원에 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오백이십일 번이었습니다. 네, 요 오백이십이 번, 아, 오백이십삼 번은 홍조분이에요. 어, 홍조분 하면은, 어, 너무, 아, 여기 보시면, 어, 먼저 다리가 참, 튼실하면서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런 거는 아무리 두들겨 때려도, 어, 부러지지 아니하는 그런 다리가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배가 볼록 나와져 있어서, 어, 우리 다육마님들이 어, 이렇게 잡기도 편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런 화분들 같은 경우는 묵은둥이 아이를 심으셔도 예쁘고요. 창, 창을 심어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들이에요. 여기 요거 다 홍조분이거든요. 요 홍조분. 그러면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감은 너무 우아하고 너무 멋있습니다. 요거 십일 센티미터가 나와요. 십일 센티미터. 요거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내경이, 아, 구 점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내경일 때예요. 요거는 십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창을 심으셔도 되는 그런, 어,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죠. 요것도, 어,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물레로 되어져 있는 요, 어, 홍조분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어, 물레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면서 우리 앞에는 이렇게 예쁘게 코사지가 다양하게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색감도 요거, 아, 민트색이고요. 요거는 약간, 아, 지색이라 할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색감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오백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개당 이만 원씩이에요. 그래서 요거 오백이십이 번 아, 세 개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홍조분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오백이십삼 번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홍조분이죠. 홍조분 하면은 요 다홍색이 굉장히 아, 멋진 색깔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제가 데리고 온, 어, 여섯 가지의 모든 색깔들이 참, 아, 예쁘기도 하지만 앞에 있는 이런, 아, 코사지들이 매력적이게 이런 식으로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 요거는 청록색이에요. 아주 청록색인데 유약 처리가 거의 안 된, 어, 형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 홍조분은 약간, 어, 그렇게 많은 이렇게 유약을 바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구멍은 아까처럼 똑같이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튼튼하게, 어, 산발이 형식으로 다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요거는 나뭇잎을, 아, 어, 포인트로 주었고요. 요거는 불가사리를 포인트로 주었고요. 요거는 제가 좋아하는 호야꽃 같은 그런 형식의 꽃을 이렇게 수작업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붙여 놓았습니다. 요거는 아, 크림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요것도 아, 세 개인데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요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어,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네, 요거는 십일 센티미터. 요거 크림색이 조금 크네요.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개당 이만 원씩 해서, 어, 세 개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이십삼 번이었습니다. 네, 요거 예은분, <laughs> 어, 인기 있는 화분이죠. 인기 있는 화분인데요. 어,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색깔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예은분, 어, 너무, 어, 사이즈도 좋으면서 아주, 어, 매력적인, 어, 화분이죠. 그리고 다리가, 아, 코끼리 다리로 돼가지고 안정감이 있으면서 요, 어, 예은분 하면은 가벼운 걸로, 아, 아마 승부수를 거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굉장히 가벼우면서 여기 앞에는 거품유약으로 해가지고 앞에 포인트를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주었답니다. 그래서 노란색, 연보라색, 빨간색 이렇게 해서, 어, 세 가지 색상이고요. 어, 사이즈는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내경은 십 센티미터가 나와요. 이런 데다가 창을 심어도 예쁘죠? 요거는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는 요런 화분. 요거는 개당 만 원씩 해가지고, 어, 세 개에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백이십오 번입니다. 어, 요 화분은 정말 인기 있는 요런 화분이고요. 그런데다가 요거는, 어, 창, 요즘은, 어, 창 심기 아주 좋으면서 가격 대비 정말 요렇게 저렴하면서 창 심는데 우아하면서 세련된 화분은 아마 별로 없을 텐데요. 요거는, 어, 심어 놓으시면 정말 그, 어, 빛을 볼 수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다리도 굉장히, 어, 코끼리 다리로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굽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통기성도 좋고요. 그 다음에 구멍도 잘 돼 있어서 아주, 어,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사이즈도 십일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어, 내경 사이즈는 한 십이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떤 창을 심어도 다 맞는 그런, 아, 화분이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아, 개당 팔천 원씩이에요. 어, 창 심는데 이렇게 팔천 원이면서 다리도, 어, 길고, 그리고, 어, 국산 수제이면서 이렇게 싼, 어, 화분은 없을 거예요. 요거 한 개당 팔천 원이어서 다섯 개에, 다섯 개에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아, 다섯 개에 사만 원입니다.
네, 요거 오백이십육 번입니다. 요 화분은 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로 앞에, 어, 어디 공방처럼 이렇게 다 되어져 있는데요. 앞에가 똑같이 이렇게 포인트 하나씩, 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색감은 이렇게 다양하게 되어져 있고요. 어, 색감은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앞에 보면 어, 수제 화분이기 때문에 여기 안에도 이게 여주 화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어, 여주의 그 특이한 그 화분의 그 공방 화분의 그런 게 이렇게, 어, 잘 이렇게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요 하늘색도 굉장히 멋있죠. 이렇게 되어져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약간 모자라는 칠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요거 내경은 아, 요것도 칠 센티미터가 되네요. 요거 칠 센티미터가 되는, 아, 그런 화분이에요. 그럼 요런 화분들은, 어, 예쁜, 어, 우리 이천 원짜리 포트를 데리고 오셔서 이렇게 심으셔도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 다 이천오백 원씩이에요. 그러면은 오천 원에다가 만 이천오백 원이잖아요. 다섯 개에 만 이천오백 원 되는 그런 화분인데요. 제가 왜 이거를 갖고 왔냐면요. 오늘 제가, 어, 영상에 이렇게 나간 아이들이 막 사, 사만 사천 원, 사만 이천 원 막 이런데요. 그럴 때 이렇게 두 개씩 가져가시면 아주 어, 딱 맞는 무료 택배로 보내드릴 수 있는 그런 가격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요거를, 어, 마지막 영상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요거는 개당 이만 이천오백 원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다육마님들 필요하시면, 어, 어, 오백이십일 번 사시고 요거 이렇게 두 개, 세 개씩 사셔도 괜찮은 그런, 어, 화분이기도 하고 요거를 전체 구입하셔도 괜찮은 그런, 아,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어느 카페를 갔더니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가 정말 창가에다가 예쁘게, 어, 진열해 놓은 걸 보니까, 어, 또 굉장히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콩분의 또 매력을 한번 또 느끼고 왔던 그런 시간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처럼 이런 콩분도 우리 다육마님들의 손에 아마 들어가면 더 화려하게 멋진 그런 변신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거 오백이십오 번, 아, 육 번 요거 다 하면, 어, 만 이천오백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다담다육 이야기 영상, 어, 시청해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시는 우리, 어, 다육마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언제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